이방인의 메시아. 예수님은 먼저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들에게 천국을 전파하시지만 그 계획을 거스르고 천국으로 앞서 달려오는 이방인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님은 생애 동안 하나님의 잃어버린 양인 이스라엘, 이스라엘을 하나님 나라로 초청하시는데 우선 순위를 두십니다. 그럼에도 이 순서를 거슬러 침노하여 이 나라를 선점하는 이방인들이 있습니다. 네 믿음이 크도다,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라는 예수님의 칭찬은 오직 그 이방인들에게만 주어졌습니다. 예수님은 선민의식에 빠진 유대인들이 이방인을 경멸하여 부르는 개로 여인을 칭하십니다. 유대인들 중에서는 찾을 수 없는 이방 여인의 믿음을 세상에 보이시려고 의도적으로 온당치 않게 대하신 듯 합니다. 우리 믿음이 관념이 아닌 행동이 되도록 주께서 우리를 수치의 자리로 낮추실 때 어떻게 반응합니까? 예수님은 여인의 믿음을 극찬하시며 즉시 딸을 고쳐주십니다. 여인은 예수님의 사역 범위가 이스라엘로 한정되어 있을지언정 그 능력은 한정되지 않고 흘러 넘칠 것을 확신하며 부스러기 은혜를 간청합니다. 믿음은 주님의 뜻을 고정된 운명으로 수용하는 게 아니라 인격적인 그분의 마음에 호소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병을 치유받은 사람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것을 보면 갈릴리 호숫가는 유대 갈릴리가 아닌 호수 동쪽 이방인의 땅일 것입니다. 이스라엘 외에 다른 데로 가지 않겠다는 원칙을 깨시고 이방인 지역으로 가신 것입니다. 이방 선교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지만 부스러기 은혜조차 갈급한 그들을 내버려 두실 수 없었을 것입니다. 오병이어 기적으로 유대인들을 먹이셨던 것과 동일하게 칠병이어 기적으로 예수님께서는 이방인들을 먹이십니다. 비록 지금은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을 먼저 부르고 계시지만 장차 메시아의 나라에서는 유대인과 이방인 할 것 없이 모든 하나님의 자녀가 천국잔치에서 둘러앉을 것을 보이십니다. 기도.
우리의 광야길에 늘 동행하시면서 우리의 필요에 더 먼저 관심을 기울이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가나안 여자의 믿음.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시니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많은 사람들을 고치시다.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사 갈릴리 호숫가에 이르러 산에 올라가 거기에 앉으시니 큰 무리가 다리 저는 사람과 장애인과 맹인과 말 못하는 사람과 기타 여럿을 데리고 와서 예수의 발 앞에 앉힘에 고쳐주시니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고 장애인이 온전하게 되고 다리 저는 사람이 걸으며 맹인이 보는 것을 무리가 보고 놀랍게 여겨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사천 명을 먹이시다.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이 매 먹을 것이 없도다. 길에서 기진할까 하여 굶겨 보내지 못하겠노라. 제자들이 이르되 광야에서 우리가 어디서 이런 무리가 배부를 만큼 떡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이 몇 개나 있느냐? 이르시되 일곱 개와 생선 두어 마리 두어 마리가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무리에게 명하사 땅에 앉게 하시고 떡 일곱 개와 그 생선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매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일곱 광주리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자는 여자와 어린이 외에 사천 명이었더라. 예수께서 무리를 흩어 보내시고 배에 오르사 마가단 지경으로 가시니라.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뵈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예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